ハングルの意味は行きません、買いませんだが、あれからにしゅうかん、同じソウル市内のユニ
예, 지금 이게 이제 그 일본의 그 시사 프로그램 비슷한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좀 전에 우리가 화이트리스트에서 제외됐잖아요. 그 뉴스를 계속 보내면서 한국이 이제 굉장히 일본에게 거세게 이거에 대해서 재항, 저, 저항할 것이다 라는 그런 내용의 티비 프로그램입니다.
私たちは日本の安倍政権には反対していますが、日本人を攻撃するような行為はしません。平和憲法を改正しようとするのは安倍政権。歴史の清算をしようと し
아, 저도 앞으로 좀 더 강하게 이 일본 사태 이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유튜브를 통해서 하고 싶고요. 아, 진짜 우리 어, 좀 어려움에 처지, 처해지더라도 좀 더 단결된 힘을 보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こちらは大阪名物たこ焼きの屋台。この屋台にもボイコットジャパン運動のポスターが。そこには安倍を糾弾します。
그 심지어는 타코야끼를 파는 <laughs> 그, 그 카트에도 이 아베를 규탄하는 그게 붙어 있다 뭐 이런 내용이에요. 예, 그리고 제가 뭐 일본 사람들이 실제적으로 이번 한일 사태에 대한 관심이 한국보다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그건 사실인데 의외로 우리가 그 반도체 재료들을 수입해서 북한에 팔았다 이렇게 믿고 있는 사람들은 의외로 좀 있는, 있는 것 같습니다.
日韓関係の悪化により韓国で広がる反日運動の波紋。
그래서 아마 이런 거를 계속 내보내는 이유는 제 생각엔 그래요.
は先月、
조금 더 이 일본 매체에서 한국에 대한 어떤 그러니까 반한 감정, 혐한 감정을 더 부추기고 이렇게 한국이 이렇게 일본에 대해서 아베 정책에 대해서 일본에 대해서 반감이 있다. 그러니까 우리들도 한국에 대해서 더, 더 냉정하게 해야 된다. 뭐 이런 거를 조장하기 위해서 지금 방영하는 것 같습니다.
いわゆる日本の措置について、いわゆる元徴用工訴訟をめぐる事実上の報復措置だと撤回を要求。その問題をめぐっては、仲裁委員会の手続きに応じない韓国側を厳しく批判する場面も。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韓国側の提案は全く受け入れられるものでない。
사실 일본의 많은 지식인들도 인정할 건 인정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역사가들이나 지식인들은 인정합니다. 일본이 잘못한 거에 대해서.
昨日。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십 년 이상 해외에서 생활을 하고 있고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쩌다 보니까 일본인 아내와 함께 살고 있네요. 네, 저의 모든 경험과 노하우 그리고 저의 생각을 가감 없이 솔직하게 진솔하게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있는 국제아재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초등학교 때 에피소드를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오늘은 국제아재가 뭔 얘기를 하려고 또 초등학교 때 얘기를 할까? <laughs> 이유가 있으니까 그리고 재밌어요. 끝까지 들어봐 주십시오. 저는요, 초등학교 중학교 때까지 아주 공부를 잘하는 인기도 많았던 <laughs> 아주 우수한 학생이었습니다. 늘 반장을 했던 것 같아요. 우리 초등학교 때 일 학년 때는 반장, 부반장이 없었고요. 저희 때는 이 학년 때부터 육 학년 때까지 반장이 있었는데 지금도 그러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저는 이제 이 학년 때부터 그러면 육 학년 때까지 총 오 년 동안 십 학기 아닙니까? 그 십 학기 중에서 제 기억엔 두 번인가를 못했고 나머지는 다 반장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laughs> 저랑 초등학교 때 아마 동창이신 분이 제 구독자면 아마 인정하실 거예요. 재수가 없다고요? <laughs> 점점 재수가 없어질 거니까 자, 마음의 준비들을 좀 하시고 이제 시작입니다. 그래서 정말 우수한 학생이었고요. 굉장히 장래가 촉망되는 <laughs> 어찌됐건 반장을 계속했는데 반장을 하다 보니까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시기 어린 싸움박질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특히 신학기 때 이런 일이 많이 벌어지거든요. 이 학기 때보다는. 자, 신학기 때 제가 반장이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 선생님이 나가시면서 이러는 거죠. 반장, 네. 떠들고 학급 분위기 흐린 아이들 이름 좀 칠판에 적어놔. 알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선생님 나가세요. 그러면 꼭 저 뒤쪽에 앉아있는 애들, 말 안 듣는 애들 있어요. 진짜 말 지질이 안 듣고 공부도 안 하고. <laughs> 그리고 이제 그 당시에 또 이렇게 성장 발육이 좀 빠른 애들. 또 그때는 초등학교 때는 왜 이렇게 우리가 어리니까 왜 성장 발육을 가지고 이제 제가 세냐 약하냐를 판단하지 않겠습니까? 꼭 그런 애들이 있어요. 말 안 듣고 막 학급 분위기 굉장히 떠들었게 시끄럽게 만들고 뭐 아이들 애들 괴롭히고 막 이런 애들이 있어. 저는 반장이니까 예, 이름을 적습니다. 김개똥, 박개똥, 최개똥 이런 식으로. 그러면 꼭 그 뒤에 저를 무시하는 거죠. 저를 굉장히 만만하게, 얼마나 나를 만만하게 봤으면 반장을 꼭 뒤에서 쓱 나와가지고 자기 제가 적어놓은 칠판에 적어놓은 자기 이름을 지우개로 싹 지우고 당당하게 들어가는 그런 친구들이 꼭 있었어요. 얼마나 구, 참 굴욕적입니까? 어? <laughs> 자, 그럼 저는 또 적어요. 걔 이름을 박개똥. 그럼 박개똥이 또 나와요. 또 지웁니다. 쓱. 그럼 난 또 적어요. 자, 그날은요 반드시 박개똥이랑 저랑 방과 후에 주로 쓰레기 소각장으로 <laughs> 기억되는데 쓰레기 소각장에서 이렇게 주먹 다짐을 하는 거죠. 예, 그런 일이 많았습니다. 근데 자, 저는 그때 그런 생각하는 거예요. 솔직히 그 친구가 저보다 등치도 크고 운동하는 친구고 뭐 저는 이제 곤조는 있었지만 사실 그 친구랑 저랑 만약에 주먹 다짐을 붙으면 내 코피가 먼저, 그 당시 이제 코피 먼저 나는 <laughs> 놈이 지는 거 아닙니까? 내 코피가 먼저 터질 확률이 거의 팔십 퍼센트야. 그러니까 저도 뭐 갈등을 하는 거예요. 그 방과 후까지 시간이 좀 있잖아요. 아, 저놈이랑 소각장에 가야 돼 말아야 돼, 가야 돼 말아야 돼. 갈등을 합니다. 붙어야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쟤랑 했다가는 내가 아, 코피 분명히 먼저 터지고 코피만 터지는 게 아니라 쟤랑 했다가는 장난 아닐 것 같아. 근데 반대로 떡볶이로 한번 쟤를 회유해봐.
떡볶이 가끔 상람하고, 어? 맛있는 보름달빵 사다 주고 말이야. 어? 그러면서 친구랑 좀 친하게 지내면서 해봐. 근데 아닌 것 같은 거예요. 만약에 그렇게 굴욕적으로 했다가는 일 년 동안 내가 얼마나 괴로울까. 쟤가 날 얼마나 또 무시할까. <laughs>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영희도 있는데 내 앞에 짝꿍 순이도 있고 내 뒤에 앉아있는 영희는 내가 짝사랑하는 앤데 그 영희 앞에서 면도 안 살고, 이게 앞으로 어떤 상황이 어떻게 전개될지 모르잖아요. 굉장히 그 굴욕적인 상황들이 상상이 되는 겁니다. 아니다. 자, 싸우자. 저는 거의 백 퍼센트 코피가 터지는 쪽을 선택했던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그리고 왜 그랬냐면, 첫 번째, 걔가 나보다 등치가 크고 운동도 하고 했던 친구지만 어찌됐건 안 싸워봤잖아요. 그죠? 붙어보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뭐 내가 질 확률이 팔십 퍼센트라 하더라도 이십 퍼센트 이길 수 확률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끝까지 진짜 내 코피가 먼저 터지더라도 악착같이 친구랑 이렇게 주먹 다짐을 하면 그 친구한테 그런 인상을 심어줄 수 있어요. 아, 우리 반장 저놈아는 내가 쟤를 또 무시하고 깐죽댔다가는 쟨 나한테 또 덤빌 놈이야 라는 어떤 인상. <laughs> 예. 그리고 또 운 좋게 그렇게 또 한번 시원하게 뭐 한 놈이 코피 터지고 나면 친해질 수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거의 백 퍼센트 아무리 나보다 등치가 커, 크더라도 그렇게 제가 반장이었을 때 저를 무시하고 저를 만만하게 생각했던, 얼마나 자기가 잘못해놓고선 이름을 지우는 거 아닙니까? 자기가 학급 분위기 다 흐려놓고, 흐려놓고 떠들고 아이들 괴롭히고, 어찌됐건 간에 백 퍼센트 저는 주먹다짐하는 쪽 선택을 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참 코피 많이 흘렸고요. 이거 보세요. 여기 저 제 코 요거 코가 좀 눌린 것 같지 않습니까? 예, 이게 이제 초등학교 때 운동부 애들한테 이렇게 코 맞아가지고 눌려서 이런 거거든요. 아마 저를 직접 보실 <laughs> 보시게 되시면 아마 제 코 이렇게 약간 눌린 거, 아재님 코가 좀 눌렸네요. 아마 느끼게 됐을, 되실 거예요. 아, 어찌됐건 간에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는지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그죠? 누구와 누가 싸움을 한다는 거, 그거는요 이런 거 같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쟤를 완전히 너무 손쉽게 이길 수 있어. 그럼 싸움이 되지만 끝까지 가지만, 만약에 내가 쟤를 죽일 수 있어. 백 퍼센트 내가 이겨. 난 쟤를 죽일 수 있어. 그러나 쟤는 죽더라도 나는 데미지가 없느냐? 나도 눈 하나 뽑히고 팔 하나 잘리고 발 하나 잘려서 반신불수가 돼야 돼요. <laughs> 평생 링겔 맞고 휠체어 끌고 다녀야 돼. 뭐 이런다라면 내가 물론 걘 죽여서 내가 이기는 거지만 나 역시 반신불수가 될 수밖에 없다면 그거는 아마 끝까지 그런 싸움은 아마 갈 때까지 가기는 거의 쉽지 않지 않나. 그런 경우에 싸움은 거의 일어나지 않거든요. 갈 때까지 가는, 끝까지 끝장 보는 싸움은. <laughs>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찌됐건 저는 그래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제가 좀 더 스마트하게 만약에 어, 그 친구 분명히 내 코, 내 코, 코가 먼저 이렇게 <laughs> 코피가 터질 걸 확실한 것 같고 나보다 분명히 등치도 세고 운동했던 놈이고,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떡볶이로 회유하고 오뎅도 좀 사서, 사서 먹이고, 어, 보름달 이런, 응? 이런 거 빵도 좀 찐빵 이런 것도 사다 먹이고 이러면서 굴욕적이고 쪽팔리고 하지만 영희 앞에서 이렇게 좀, 어, 그런 굴욕도 당하고 하겠지만서도 그냥 아, 그렇게 가는 게 맞지 않나라고 그걸 선택하신, 선택했다라면 저는 뭐 그것 또한 나의 선택이겠죠. 그러나 저는 이제 그 선택을 하지 않았었습니다. <laughs> 예, 뭐 어떤 선택이든 그거는 나를 보호하고 또 나의, 나의 생각과 어떤 나의 삶을 살아가는 방법이겠죠. 예, 두 가지 선택 중에서 어떤 걸 선택할지 모르겠지만 저 같으면 저는 늘 떡볶이로 회유하고 오뎅을 상납하기보다는 <laughs> 예, 제 코피가 먼저 <laughs> 터져도 <laughs> 소각장에서 주먹 다짐을 선택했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자, 제 얘기가 재밌었나요? <laughs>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반장이었으면 어떻게 <laughs> 했을까? 댓글 달아주십시오. 반장의 입장에서 예, 여러분들 댓글, 소중한 댓글 제 생각과 다르든 같든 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국제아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요거 요거 <laughs> 요거. <laughs>